안녕하세요. 동안주름 윤호영 소장입니다. 연말정산 연속 강의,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연말정산에서 세금 혜택을 부여하는 두 가지 방법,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차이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소득세는 크게 봐서 이런 계산 방법으로 계산이 됩니다. 연간 소득에서 연간 비용을 뺀 금액을 과세표준으로 해서 이 금액에서 적용 세율을 곱해서 세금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즉, 연간 총소득 중에서 비용이 발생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부분은 소득으로 인정하지 않고 공제해 주겠다. 소득으로 인정하지 않고 공제해 주겠다 해서 소득공제라고 부릅니다. 사업자들은 매출에서 원가를 빼고 소득을 결정하지만 급여생활자들은 특별히 원가라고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활하는데 비용이 안 드는 건 아니죠. 생활하는데 비용이 들기 때문에 그 비용 부분을 급여생활자들의 원가로 인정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즉, 연간 소득은 사업자로 따지면 매출, 소득공제는 사업자로 따지면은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면, 원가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세액공제는 과세표준이 결정되고 과세표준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적용할 세율이 결정되고 그걸 기준으로 세금이 결정된 데에서 일정 액수를 공제해준다고 해서 세액공제라고 부릅니다. 좀 직설적으로 우습게 표현을 하자면 국가가 국민들이 생활하기 불편하고 어려우니까 세금 좀 애누리 해줄게 하는 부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소득공제가 유리할까요? 아니면 세액공제가 유리할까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연말정산을 위해서 가장 많이 챙기는 항목인 사백만 원까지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연금저축을 기준으로 해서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설명드리는 이유는 이천십삼 년 작년에 연말정산할 때까지는 이 사백만 원이 소득공제 항목이었는데 이천십사 년, 즉 올해 소득을 정산하는 연말정산부터는 세액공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올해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기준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득공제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음, 일부러 극단적인 사례 두 가지를 들어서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연간 총소득이 팔천구백만 원에 해당되는 왕사장이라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연금저축을 가입하지 않고 과세표준이 결정됐을 경우에는 삼십오 퍼센트의 세율이 결정이 됐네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정된 세액은 주민세를 포함해서 천칠백팔십팔만 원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세금이 아깝다는 생각으로 왕사장이 연금저축에 사백만 원을 가입을 해서 소득공제를 받아서 과세표준이 내려갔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과세표준이 내려가면서 세율도 내려가서 결정된 세액은 천육백칠십만 원으로 최종적으로 절세된 금액은 무려 백십팔만 원이나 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납입한 금액에 비해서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운 혜택을 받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거기에 비해서 연간 소득이 천이백만 원으로 굉장히 작은 편인 나알바라는 사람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연금저축을 가입하지 않았다면 과세표준은 천이백만 원이 결정이 되고 육 퍼센트의 세율이 결정이 돼서 주민세 포함해서 칠십구만 원의 세금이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겠네요. 그런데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 사백만 원의 연금저축을 가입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가입한 연금저축 금액을 소득에서 공제한 후에 과세표준이 팔백만 원으로 결정되고요. 그것에 따라서 세율은 변하지 않았네요. 세금만 줄어들었습니다. 오십삼만 원. 얼마가 줄어들었나요? 네, 이십육만 원의 세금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천십사 년부터 적용되는 세액공제의 경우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세액공제가 적용될 경우에는 순서가 좀 바뀝니다. 아까는 소득에서 사백만 원을 공제한 후에 과세표준을 잡았는데 이제는 소득에서 과세표준이 잡혀서 세율이 결정된 후에 연금저축을 공제를 하게 됩니다. 왕사장이 연금저축을 가입하지 않았다라면은 결정된 세액 천칠백팔십팔만 원에서 공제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결정이 되고요. 사백만 원의 연금저축을 가입을 했다면 천칠백팔십팔만 원에서 사백만 원의 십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주민세 포함해서 오십삼만 원을 공제하면 천칠백삼십오만 원이 세금으로 결정이 돼서 오십삼만 원의 절세가 결정이 되겠네요. 거기에 비해서 소득이 작은 나알바도 마찬가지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연금저축을 가입하지 않았다면 공제되는 금액이 없이 칠십구만 원으로, 연금저축을 가입했다라면은 똑같이 십이 퍼센트를 적용받아서 오십삼만 원 공제받아서 세금이 이십육만 원으로 결정이 되게 됩니다. 소득공제 받았을 경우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왕사장은 똑같이 사백만 원을 연금저축에 가입을 했는데 소득공제를 받았을 경우에는 백십팔만 원의 혜택을 받고요. 세액공제로 이천십사 년부터 바뀌니까 오십삼만 원 혜택으로 무려 혜택이 육십오만 원이 줄어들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나알바는 소득공제로 적용을 받았을 때는 이십육만 원의 세금 혜택을 받지만 세액공제로 바뀌면서 혜택 금액은 오십삼만 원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무려 이십칠만 원이나 세금 혜택이 더 늘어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소득이 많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소득공제였던 과거가 유리했습니다. 소득이 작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세액공제로 바뀐 이천십사 년부터가 더 유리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득공제에서 세액공제로 바뀌면서 유리해졌다, 불리해졌다 판단할 수 있는 소득 기준금액은 얼마나 될까요?
세액공제가 십이 퍼센트로 전 소득 구간에 걸쳐서 동일하게 결정됐기 때문에 천이백만 원 소득자 그 이하까지는 공제받는 금액이 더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소득금액 천이백만 원을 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본인이 적용받을 수 있는 소득세율보다 세액공제율이 훨씬 더 낮기 때문에 세금 혜택 금액이 줄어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연간 천이백만 원 소득이 넘는 사람은 불리해지고 연간 천이백만 원 소득 이하인 사람들은 유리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연간 천이백만 원 이하의 소득인 사람이 국민의 몇 퍼센트나 될까요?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세금을 더 내야 되는 상황이다. 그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작년 가을쯤 국세청에서 발표한 소득공제 제도 개편안에 대해서 알기 쉽게 그림으로 정리해 놓은 자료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항목들이 세액공제로 바뀌고 있는 거 보이시죠? 신용카드 공제도 세액공제로 줄이고 있네요. 무슨 의미일까요? 요즘 복지 혜택에 대한 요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복지 혜택을 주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정부에서 돈이 필요합니다. 정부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들이나요? 국민들의 세금으로 벌어들입니다. 결국 복지를 늘리려면 세금을 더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국가에서 세금을 올리겠다고 하면은 반가워할 국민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아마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소득공제에서 세액공제를 바꾸고 공제해주는 대상 금액 낮추고 해서 보이지 않는 형태로 증세를 계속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세법 변경의 흐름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첫 번째, 세액공제보다 소득공제가 일반적으로 봐서 유리했다. 두 번째, 이천십삼 년 세법 변경으로 거의 대부분의 항목이 세액공제로 변경이 되었다. 세 번째, 앞으로 간접 증세가 계속될 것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 강의는 또 일주일 뒤에 업로드될 예정인데요. 실제로 공제받는 항목들에 대한 설명과 그 공제 금액들을 잘 챙기는 노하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도 관심 가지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